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 평형인 30평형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광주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 10위는 수완동 우미린 1차 아파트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8년으로 6개동 최고 15층, 용적률 146%, 건폐율 14%, 주차는 세대당 1.18대인 366세대로 최고가 7억 6,500만원에서 2억 6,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원입니다. 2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2천만원입니다. 9위는 장덕동 수완지구 호반베르디움 2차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3년으로 9개동 최고 36층, 용적률 149%, 건폐율 19%, 주차는 세대당 1.22대인 434세대입니다. 최고가 6억 8,600만원에서 2억 6,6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2천만원입니다. 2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5천만원입니다. 8위는 신용동 첨단2지구 호반베르디움 1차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4년으로 9개동 최고 25층, 용적률 178%, 건폐율 14%, 주차는 세대당 1.22대인 준신축 635세대로 최고가 7억 3,800만원에서 2억 6,800만원 하락한 4억 7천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원입니다. 7위는 수완동 수완대방 노블랜드 6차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3년으로 10개동 최고 24층, 용적률 199%, 건폐율 15%, 주차는 세대당 1.56대로 충분한 659세대로 최고가 8억 6천만원에서 2억 7,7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8,300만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5천만원입니다. 6위는 학동 무등산 아이파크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7년으로 11개동 최고 35층, 용적률 293%, 건폐율 19%, 주차는 세대당 1.29대인 1410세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8억 7천만원에서 2억 7,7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9,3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원입니다. 5위는 농성동 농성 SK뷰 센트럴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9년으로 10개동 최고 29층, 용적률 263%, 건폐율 18%, 주차는 세대당 1.24대로 여유가 있는 신축 842세대로 최고가 7억 8천만원에서 2억 8,500만원 하락한 4억 9,500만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1,500만원입니다.
4위는 우산동 무등산 자이앤 어울림 1단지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22년 22동 최고 43층, 용적률 223%, 건폐율 16%, 주차는 세대당 1.32대인 2382세대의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8억 2천만원에서 2억 9,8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2,200만원입니다. 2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1,800만원입니다. 3위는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3단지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6년으로 20개동 최고 33층, 용적률 269%, 건폐율 18%, 주차는 세대당 1.21대인 준신축 대단지 2185세대로 최고가 7억 9,500만원에서 3억 1,500만원 하락한 4억 8천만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3천만원입니다. 2위는 임암동 효천시티 프라디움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9년으로 17개동 최고 21층, 용적률 179%, 건폐율 17%, 주차는 세대당 1.36대인 1164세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7억 6천만원에서 3억 3천만원 하락한 4억 3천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5천만원입니다. 1위는 신용동 첨단2지구 중흥S클래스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5년으로 13개동 최고 25층, 용적률 184%, 건폐율 17%, 주차는 세대당 1.28대인 준신축 784세대로 최고가 8억 7천만원에서 3억 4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3천만원입니다. 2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1천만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